만약 하토 오카가 나온다면 여러분들은 어떤 걸 하실 겁니까? 하토 메시 오카 가격 삼천억, 하토 레반 오카 가격 육천억, 하토 바페 오카 가격 오천억, 하토 디아스 오카 가격 천육백억, 하토 덕배 오카 가격 이천칠백억, 하토 깡테 오카 가격 팔백억, 하토 돈나 오카 가격 팔백이십억, 하토 손 오카 가격 삼천팔백억, 하토 조신 오카 가격 육백억, 하토 말키 오카 가격 육백오십억, 하토 칸셀로 오카 가격 칠백칠십억, 하토 하키미 오카 가격 오백오십억. 만약이어도 넥스는 하던조마캉에서 줄 거란 말이죠. 하던조마캉에서 제일 비싼 돈나가 떴다. 팔백억에 판매 후 수수료 받으면 칠백삼십육억. 칠백삼십육억으로 여러분은 뭘 하실 건가요? 팔백억으로 가능한 한국 스쿼드, 팔백억으로 가능한 뮌헨 스쿼드, 팔백억으로 엘에이치 스쿼드. 스페이스바 단 한 방으로 인생을 바꾸는 강화를 하실 건가요? 조만간 큰 거 옵니다. 인생 역전 한 썰 푼다.